막시와 이십삼 턴.
샐리. 어떤 사람이 어렸을 때 일이에요. 그 사람은 어렸을 때 산속 마을에서 할머니 할아버지와 살고 있었대요. 너무 산속이라 뭐 슈퍼 이런 거는커녕 뭐 전기도 안 들어와서 불 떼서 생활해야 되는 그런 집이었대요. 근데 그 산속에서 좀만 내려가다 보면 사람들이 더 많이 모여 사는 마을이 있는데 거기에는 바보 할머니 또는 마녀 할머니라 불리우는 할머니가 살고 있었대요. 왜 바보 할머니냐면 겨울에 막 민소매를 입고 여름에 막 털옷을 입고 이러고 산대요. 그래서 사람들이 저 바보 할머니, 바보 할머니 이렇게 부른대요. 그래서 어른들도 혼낼 때 너 말 안 들으면 저 바보 할머니한테 보낼 거야 이런대요. 그리고 그 마을에는 이 사람과 또래였던 여섯 명 정도의 무리의 아이들이 살고 있었어요. 근데 그 무리의 아이들은 이 사람을 괴롭혔어요. 얘는 부모님도 안 계시고 집도 못 사니까 괴롭힐 거야 이러면서 괴롭힌 거예요, 나쁘게. 그런데 어느 날 그 무리 중 대장인 아이가 한 명이 와서 너 나랑 놀고 싶지? 그럼 내가 시키는 거 해? 이러는 거예요. 뭔데? 이러니까 그 바보 할머니 그 집 앞에 가서 그 할머니한테 돌을 던져서 맞추라고 이러는 거예요. 너무 무서운데 그 집 앞까지 갔어요. 할머니는 눈을 감고 마루에 앉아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돌을 집어서 던지려는 순간 할머니 딱 눈이 마주친 거예요. 얘는 순간 드는 죄책감과 무서움에 엉엉 울었어요. 그리고 그 나머지 애들은 치사하게 들켰다 이러고 도망간 거예요. 그리고 나선 할머니가 와서 이거 시킨 애가 누구니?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래서 아, 그 무리 중에 대장인 어떤 애가 그랬다 이러면서 다 할머니한테 말하고 할머니는 너무 친절하시게 집까지 데려다 주시고 막 괜찮다고 하고 이렇게 위로를 해주셨어요. 응? 이 할머니 너무 좋으신데? 너무 착하신데 왜 다들 마녀 할머니라 부르지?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그날 밤 밖이 너무 소란스러운 거예요. 그 대장의 엄마가 온 거예요. 너 얘랑 마지막까지 같이 있었지? 얘 지금 없어졌거든? 어디 간 거야? 분명 그 마녀 할머니가 잡아간 거야. 이러는 거예요. 어, 근데 그 할머니 그럴 일이 없을 텐데? 이러면서 그냥 괜히 무서우니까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었대요. 그런데 이 사람의 할머니가 조용히 얘를 데리고 가서 너 오늘 무슨 일 있었는지 말해봐 해가지고 오늘 이러이러한 일들이 있었어요 하고 말했는데 할머니가 그 마녀 할머니 벙어리인데? 이러는 거예요. 무슨 소리지? 했는데 다음 날부터 그 할머니와 대장 아이의 모습을 목격한 사람은 없었다고 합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루마니아에서 오즈로라는 남자가 각막 이식을 받았어요. 그 남자가 각막을 이식받은 눈은 바로 오른쪽 눈이었어요. 그런데 천구백구십오 년에 그 오즈로라는 남자가 자살한 채 발견이 되었어요. 경찰들이 그의 집을 방문해 보니까 그의 얼굴이 반사되는 물건, 자신의 얼굴이 비춰지는 모든 물건들이 다 깨져 있는 거예요. 이게 무슨 난리지 생각하면서 경찰들이 그의 집을 수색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나서 그의 일기장을 발견했는데 그의 일기장에는 한 줄에 똑같은 말만 반복되어 쓰여 있었어요.
오른쪽 눈이 나를 째려보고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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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각막 이식을 한 오른쪽 눈이 본인을 미친 듯이 쏘아보고 있었던 거예요.
어떤 무서운 이야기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이 사람은 무서운 이야기뿐만 아니라 기괴한 사진이나 귀신 사진도 엄청 좋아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 핸드폰에 보면은 귀신 폴더 이렇게 따로 있을 정도로 다 모아두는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혼자 모아두고 보면 상관이 없는데 짓궂게 막 친구들 만나면 몰래 이렇게 보여주고 카톡으로 막 보내고 이런 못된 장난을 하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런 거에 당하던 친구들이 어느 날은 너무 화가 나서 역으로 놀려주려고 괜히 야, 너 그거 알아? 너 그렇게 귀신 얘기 관심 가지고 무서운 사진 맨날 보고 있으면 귀신들이 자기 얘기하는 줄 알고 와서 좋아서 옆에서 같이 보고 있는다니까? 이렇게 말했어요. 근데 이 사람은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아, 웃기지 마. 그 언제적 얘기냐? 이러면서 무시를 했대요. 그리고 그날 밤 잠에 들었는데 머리맡에서 자꾸 환한 불빛하고 이상한 뭐 슥슥슥슥 소리가 나는 거예요. 뭐야, 가위 눌린 것 같은데 하고 딱 눈만 딱 치켜떠서 봤는데 위에서 귀신이 자기 핸드폰을 들고 사진을 넘기면서 재밌다, 재밌다, 너무 재밌다 이러고 있었대요.
어떤 여자가 어떤 집에서 아기를 돌봐주고 있었어요. 근데 그 아이가 정말 계속 울어대는 거예요. 울지 마, 아가. 울지 마. 제발 울지 마. 이렇게 계속 챙겨주고 있는데 아, 결국엔 터지게 터져버렸어요. 옆집에서 문을 여는 소리가 나더니 띵동띵동 벨을 누르는 거예요. 아, 진짜 성가시겠다 생각을 하고 문은 열어주지 않고 살짝 인터폰으로 아, 네 하고 받았죠. 그랬더니 옆집 아줌마가 아니 무슨 애가 그렇게 울어제껴 막 난리를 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죄송합니다. 우리 아이가 좀 많이 우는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랬더니 그 아줌마가 이상한 헛소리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니, 아기들이 원래 영이 맑아서 그러는 거야. 영이 맑으면은 안 보이던 것도 보이고 혹시 그쪽 집 귀신 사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게 아이의 영이 맑아서 귀신을 봐서 계속 울어제끼는 거다. 이런 얼토당토않은 그런 설교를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게 한 삼십 분 정도 잔소리를 듣다가 아, 죄송합니다 사과를 하고 이제 인터폰을 끄게 되었어요. 너무 스트레스를 받은 그 여자는 아이를 잠깐 소파 위에 뉘어두고 본인도 잠깐 눈을 감게 되었어요. 그렇게 얼마 잤나? 눈을 떴더니 아이가 조용해진 거예요. 아, 그래. 일단 이 아이도 지쳐서 잠을 자겠지. 아, 애엄마는 언제 오려나? 이렇게 계속 기다리고 있었어요, 애엄마를. 그런데 갑자기 저 옥상에서 뭔가 슥 끄는 소리가 나고 무언가 허스키한 쉰 바람 빠진 소리가 이런 소리가 같이 들리는 거예요. 너무 무서워서 아, 혹시 그 옆집에서 말한 귀신이란 게 진짜 있는 건가? 그래서 이 아이가 우러제낀 건가? 라는 생각들이 엄청나게 들기 시작하는 거죠. 아, 무서워 죽겠는데 저 위에 올라가 봐야겠지? 하고 계단을 올라가는 그 순간에 저 멀리서 바닥을 이렇게 힘겹게 기어가는 무언가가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 무언가는 목에 구멍이 뚫렸는지 계속 이런 바람 빠진 소리가 계속 나고 있는 거예요. 어떡하지? 라고 생각을 하는 찰나에 밑에 층에서 비밀번호를 누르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리고 문을 열고 나서 애엄마가 들어온 소리가 들렸죠. 그 엄마는 어 뭐야, 우리 애기 왜 여기 소파에 있지? 아, 이이는 어디 간 거야? 하면서 남편을 찾는 소리가 들렸죠. 그 순간에 그 위층에 있었던 그 여자가 빠르게 그 애엄마의 목을 볼펜으로 푹 찔러버렸어요. 그리고 그 애엄마는 즉사를 하게 되었고 위에서 목에 구멍이 뚫린 아이 아빠가 미친 듯이 기어오고 있었죠. 아, 내가 잘못 찔렀나 보다. 제대로 찔렀어야 즉사시킬 수 있는데. 그러니까 그 여자가 그 집에 들어와서 아버지를 먼저 살해하고 아이를 죽이는 건 자기 취향이 아니라 애엄마가 오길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